이천이십이 년 겨울, 우리는 뉴스로만 북한을 봤지만 실제 평양 권력 중심부는 공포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당 중앙위원회 최고위 간부 한 명이 락원 극비회의 이후 공개 석상에서 사라졌고 그의 비서 박진혁 가명, 당시 사십오 세는 그날 밤 상상도 못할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십 년간 권력 핵심에서 일했던 엘리트 비서가 영하 이십오 도 두만강을 건너 탈출을 시도한 겁니다. 신발 속에는 작은 유에스비 하나, 북한 최고위층의 비밀이 담긴 폭탄이었죠. 동무, 이 나라의 진실을 세상에 알려주게. 그것이 최고위 간부의 마지막 부탁이었습니다. 과연 그날 밤 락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이인자급 간부는 자신의 비서에게 배신을 명령한 걸까요? 그리고 그 유에스비는 북한 체제에 무엇을 폭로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런 감동 깊은 이야기를 계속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도 알려주세요.
제 이름은 박진혁입니다. 가명입니다. 진짜 이름은 영원히 무덤까지 가져갈 겁니다. 저는 당 중앙위원회 행정부서에서 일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최고위 간부의 일정을 관리하는 비서실이었죠. 그분의 이름은 여기선 최동지라고 부르겠습니다. 평양 중심부 만수대 지역의 특별청사. 저는 매일 아침 일곱 시 정각에 출근했습니다. 검문소를 세 번 통과해야 했죠. 얼굴 인식, 지문, 그리고 출입증 세 단계. 한 단계라도 어긋나면 즉시 보위부 조사실로 끌려갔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동무, 오늘 최 동지 일정 확인했나? 선임 비서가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전 열 시 당 중앙위 회의, 오후 두 시 원수님 접견, 저녁 일곱 시 외교단 만찬입니다. 외교단 만찬 장소가 바뀌었네. 고려호텔에서 락원으로. 순간 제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락원. 그곳은 최고위 간부들만 출입하는 극비 시설이었죠. 일반 당 간부도 존재조차 모르는 곳입니다. 락원이요? 그래. 원수님께서 직접 지시하셨다더군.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십 년간 이 일을 해왔지만 락원 만찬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최 동지의 차량에 동승했습니다. 검은색 벤츠 S클래스. 방탄 유리의 통신 차단 장치까지 장착된 특수 차량이었죠. 차창 밖으로 평양 거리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깨끗하게 정비된 도로, 완벽하게 정렬된 건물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거리를 벗어나면 펼쳐지는 또 다른 평양을. 박 동무, 최 동지가 처음으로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예, 동지. 오늘 저녁 자네는 밖에서 대기하게.
알겠습니다. 그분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떨리고 있었습니다. 차는 대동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없는 좁은 길로 접어들었죠. 숲이 우거진 곳, 지도에도 없는 길이었습니다. 삼십 분을 더 달렸을까요? 거대한 철문이 나타났습니다. 경비병들이 자동 소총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엔 표정이 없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안에서 본 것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진실을 봤습니다. 락원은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지하시설이었죠. 입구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 분을 내려갔습니다. 귀가 먹먹해질 정도로 깊숙한 곳. 문이 열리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숨이 멎었습니다. 대리석, 바닥, 샹들리에, 금으로 도금된 기둥들. 마치 궁전 같았습니다. 아니, 궁전보다 더 화려했죠. 박 동무, 여기서 대기하게. 최 동지는 안쪽 홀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복도 의자에 앉았습니다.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경비원들이 십 미터마다 서 있었습니다. 모두 무표정했죠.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갑자기 안쪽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고함 소리. 누군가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몸을 낮췄습니다. 동지, 진정하시오. 최 동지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후 정적, 그리고 무거운 발걸음 소리. 문이 열렸습니다. 최 동지가 나왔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죠. 평생 흔들림 없던 그 사람이. 가세, 박 동무. 예. 차에 오르는 순간 그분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었죠. 동무, 동무에겐 가족이 있나? 예. 아내와 딸이 있습니다. 그들을 지키게. 네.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키게. 차는 다시 어둠 속을 달렸습니다. 저는 옆좌석에 그분을 힐끔 봤습니다. 창밖을 응시하고 계셨죠. 하지만 그분의 눈엔 초점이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평소처럼 출근했습니다. 하지만 청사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렸죠. 들었나? 어젯밤에. 조용히 해. 여기서 그런 말 하면. 저는 비서실로 들어갔습니다. 책상 위에 메모가 있었습니다. 오늘 최 동지 일정 전면 취소. 긴급 소집. 긴급 소집. 저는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오전 열한 시 당 중앙위 특별회의실로 소환되었습니다. 저는 복도 끝 의자에 앉았습니다. 고위 간부들이 하나둘 모였죠. 그리고 최 동지가 들어오셨습니다. 하지만 평소와 달랐습니다. 걸음걸이가 느렸습니다. 어깨가 축 처져 있었죠. 회의가 시작됐습니다. 동무들, 오늘 이 자리는. 누군가 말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내용을 듣지 못했습니다. 최 동지가 울고 계셨으니까요. 소리 없이 고개를 숙인 채. 그날 저는 알았습니다. 무언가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이천이십이 년 겨울, 평양은 얼어붙었습니다. 십일월이었습니다. 첫눈이 내렸죠. 최 동지의 일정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주요 회의에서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공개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죠. 박 동무, 오늘도 일정 없네. 선임 비서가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엔 불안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북한에서 고위 간부가 공개 석상에서 사라진다는 건 두 가지 의미였으니까요. 숙청 아니면 죽음. 십이월 초 저는 최 동지의 자택으로 호출됐습니다. 평양 중심구역에 있는 특별주택단지 삼 층짜리 양옥이었습니다. 정원에는 눈이 수북이 쌓여 있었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최 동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모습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달 만에 십 킬로그램는 빠진 것 같았습니다. 얼굴은 핏기가 없었고 눈 밑엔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들어오게. 박 동무. 거실로 안내받았습니다. 난방이 켜져 있었지만 추웠습니다. 아니, 제가 추위를 느낀 건 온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차 한잔하게. 그분이 직접 차를 따라주셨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었죠. 동지, 박 동무, 자네, 날 얼마나 믿나? 갑작스러운 질문이었습니다. 제 목숨을 걸 수 있습니다. 허, 목숨을 거는 건 나도 마찬가지일세. 그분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눈발이 거세게 날리고 있었습니다. 박 동무, 내가 자네에게 부탁이 하나 있네. 말씀하십시오. 만약 내가 사라지면. 예, 자네가 이걸 전해주게. 그분은 주머니에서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작은 검은색 유에스비. 그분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진실세. 진실. 이 나라의 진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체제의 진실. 저는 유에스비를 받았습니다. 손바닥만 한 물건이 납덩이처럼 무거웠습니다. 동지, 이건 자네는 아직 젊네. 딸도 있고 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어. 무슨 말씀을. 나는 이미 늦었네. 사십 년을 이 체제에 바쳤지. 하지만 자네는 다르네. 그분이 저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떠나게, 박 동무. 이 유에스비를 들고 남쪽으로 가게. 저는, 저는 갈 수 없습니다. 가족이, 가족도 데리고 가게. 내가 길을 만들어줄 테니.
동지, 이건 명령이 아닐세. 부탁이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유에스비는 책장 깊숙한 곳에 숨겼습니다. 하지만 그 존재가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십이월 십오일 충격적인 소식이 들렸습니다. 최 동지가 병원에 입원하셨다더군. 심장마비래. 아니, 뇌졸중이라던데? 사람들의 말이 엇갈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입원했다는 건 사실상 연금이라는 것을. 그날 저녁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박 동무. 최 동지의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너무 약했습니다. 동지, 어디 계십니까? 시간이 없네. 삼 일, 삼 일 안에 떠나게. 동지, 유에스비. 꼭 전화게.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떠나기로. 준비할 시간은 일흔두 시간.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치밀하게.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었죠. 첫 번째, 가족 설득. 그날 밤 아내를 불렀습니다. 딸은 이미 잠든 뒤였습니다. 여보, 우리 떠나야 해. 무슨 소리야? 남쪽으로, 대한민국으로. 아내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미쳤어? 그게 무슨. 들어봐. 우리 여기 남아있으면 죽어. 저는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최 동지의 부탁, 유에스비, 그리고 다가올 숙청. 아내는 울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연아는 당연히 데리고 가야지. 그 애는 아직 어린데. 그래서 더 데리고 가야 해. 이 지옥에서 키울 순 없어. 두 번째, 돈. 저는 이십 년간 모은 돈을 모두 꺼냈습니다. 달러로 오천 불. 북한에선 거금이었죠. 장마당에서 중국 돈으로 바꿨습니다. 세 번째, 길. 최 동지가 말했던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저는 비서실 파일을 뒤졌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죠. 국경 경비대 근무표. 십이월 이십이일 무산 지역. 교대 시간 오후 열한 시. 그날 삼십 분간 경비가 공백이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네 번째, 운반. 유에스비는 신발 깔창 속에 숨겼습니다. 돈은 옷 안감에 꿰맸죠. 딸의 인형 속에도 일부를 넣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우리는 함경도 친척 방문이라는 명목으로 여행증을 발급받았습니다. 최 동지의 마지막 도움이었죠. 십이월 이십일일 오후 기차를 탔습니다. 평양발 무산행. 열여섯 시간 걸리는 여정이었습니다. 기차 안은 추웠습니다. 난방이 되지 않았죠. 사람들은 두꺼운 솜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연하는 제 무릎에서 잠들었습니다. 아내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죠. 여보, 응. 우리 살 수 있을까? 살아야지. 연화 때문에라도. 밤이 깊어갔습니다. 기차는 어둠 속을 달렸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 무산역에 도착했습니다. 눈보라가 몰아쳤습니다. 기온은 영하 이십오 도. 저희는 역 근처 여인숙에 짐을 풀었습니다. 하지만 쉬지 않았습니다. 국경을 살펴봐야 했죠. 오후 세 시. 저는 혼자 두만강 근처로 갔습니다. 멀리서 국경 철조망이 보였습니다. 경비병들이 순찰을 돌고 있었죠. 저는 시계를 봤습니다. 여덟 시간 후면 교대 시간. 여덟 시간 후면 우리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오후 여섯 시. 저는 여인숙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와 딸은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감자와 옥수수. 북한의 마지막 식사였습니다. 아빠. 연화가 달려왔습니다. 우리 언제 집에 가? 곧 가. 진짜. 응. 아주 좋은 집으로 갈 거야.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집으로 가는 거니까요. 진짜 집. 자유로운 집. 오후 열 시. 저희는 여인숙을 나섰습니다. 방 주인에게는 산책한다고 했습니다. 눈보라는 더 거세졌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그게 다행이었습니다. 우리를 숨겨줄 테니까. 열 시 삼십 분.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두만강. 얼어붙은 강. 건너면 중국. 자유. 여보, 정말 건널 거야? 응. 얼음이 깨지면? 안 깨져. 영하 이십오 도야. 연화가 무서워할 텐데. 그래서 내가 먼저 건너볼게. 안전하면 부를게. 저는 강 위로 한 발을 내디뎠습니다. 얼음이 삐걱거렸습니다. 하지만 깨지지 않았습니다. 한 걸음 더. 그리고 또 한 걸음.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갑자기 불빛이 번쩍였습니다. 거기서 경비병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죽음을 봤습니다. 거기 누구냐? 손전등 불빛이 제 얼굴을 비췄습니다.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나, 낚시하러 왔습니다. 낚시. 이 밤중에? 경비병이 다가왔습니다. 자동 소총을 들고 있었죠. 여행증 내. 저는 주머니를 뒤졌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여행증을 꺼냈죠. 경비병이 손전등으로 비춰봤습니다. 당 중앙위원회? 예. 저는 비서실에서. 비서실. 동무가 왜 여기서 낚시를? 그때였습니다. 강 건너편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빠. 연화의 목소리였습니다. 경비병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경비병을 밀쳤습니다. 있는 힘껏. 그는 뒤로 넘어졌습니다. 여보. 뛰어. 저는 소리쳤습니다. 아내가 연화를 안고 강 위로 뛰어들었습니다. 타탕탕탕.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경비병이 쏘기 시작했습니다. 엎드려. 저희는 얼음 위에 엎드렸습니다. 총알이 머리 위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빠. 무서워. 괜찮아. 아빠가 있어. 저는 연화와 아내를 끌고 기어갔습니다. 십 미터, 이십 미터. 지원 요청. 지원 요청. 경비병이 무전기에 대고 소리쳤습니다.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증원 병력이 오고 있었습니다. 빨리, 빨리. 저희는 일어나 뛰었습니다. 얼음이 삐걱거렸습니다. 깨질 것 같았죠. 타탕. 또 총소리. 이번엔 제 옆을 스쳤습니다. 너무 가까웠습니다. 으악. 아내가 넘어졌습니다. 여보. 다리가, 쥐가 났어. 일어나. 일어나야 해. 저는 아내를 일으켰습니다. 연하는 울고 있었죠. 오십 미터. 중국까지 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경비병들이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최소 다섯 명. 손전등 불빛이 우리를 쫓아왔습니다. 거기서 쏜다. 쏘지 마. 애가 있어. 저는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총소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삼십 미터. 아빠. 아빠. 연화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는 딸을 더 세게 안았습니다. 이십 미터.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 발밑에서. 조심해. 아내가 소리쳤습니다. 십 미터. 갑자기 발이 푹 꺼졌습니다. 얼음이 깨진 겁니다. 차가운 물이 발목을 적셨죠. 으악. 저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오 미터. 거의 다 왔어. 조금만. 그때 저는 봤습니다. 강 건너편. 중국 땅. 그리고 그곳에 서 있는 사람. 이리 와요. 빨리. 중국어였습니다. 누군가 손을 뻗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힘을 짜냈습니다. 뛰었습니다. 뛰고 또 뛰었습니다. 타탕탕. 총소리가 마지막으로 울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강을 건넜습니다. 중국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 휴, 휴. 저는 그 자리에 쓰러졌습니다. 아내도, 연화도 쓰러졌죠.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중국인이 물었습니다. 조선족 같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살았어요. 저는 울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짜로. 뒤를 돌아봤습니다. 강 건너편에서 경비병들이 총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는 중국이니까. 빨리 가야 해요. 여기도 안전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저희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으로 걸어갔습니다. 북한은 이제 뒤에 있었습니다. 자유는 앞에 있었습니다. 탈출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작이었죠. 중국에서의 첫날 밤, 저희는 조선족 아저씨의 집에 숨었습니다. 지하실이었죠. 춥고 어두웠습니다. 하지만 살아있었습니다. 여기서 며칠 쉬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됐어요. 나도 예전에 북에서 왔어요. 삼십 년 전에 그는 밥을 주었습니다. 흰쌀밥과 김치. 이십 년 만에 먹어보는 흰쌀밥이었습니다. 연하는 밥을 먹다가 울었습니다. 왜 울어, 연하야? 맛있어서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삼 일 후 저희는 단둥을 떠났습니다. 베이징으로 가는 버스를 탔죠. 열두 시간 걸리는 여정이었습니다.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중국의 풍경, 높은 빌딩, 밝은 불빛, 달리는 자동차들. 여보, 우리 진짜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아. 응. 나도. 하지만 저희는 아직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중국 공안에 잡히면 북송되니까요. 그럼 끝입니다. 총살. 베이징에서 또 숨어 지냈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저는 브로커를 찾아다녔습니다. 한국 대사관으로 가는 길을 찾는 브로커. 돈 있어요? 얼마나 필요한데요? 한 명당 오천 달러. 세 명이면 만 오천 달러? 맞아요. 저한테는 오천 달러밖에 없었습니다. 턱없이 부족했죠. 제가 가진 돈은 오천 달러입니다. 이걸로 안 되겠습니까? 그럼 한 명만 보낼 수 있어요. 저는 아내를 봤습니다. 아내도 저를 봤죠. 당신이 가요. 뭐, 당신이 먼저 가서 우리 데리러 와요. 그게 무슨 유에스비. 당신이 전해야 해요. 맞았습니다. 유에스비. 최 동지의 마지막 부탁. 알았어. 내가 먼저 갈게. 꼭 데리러 올게. 알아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저는 혼자 한국행 길에 올랐습니다. 베이징 한국 대사관. 경비가 삼엄했습니다. 중국 공안들이 감시하고 있었죠. 저는 삼 일 밤을 대사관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기회를 노렸죠. 삼월 십오일 새벽 다섯 시. 경비 교대 시간. 삼십 초의 공백. 저는 뛰었습니다. 대사관 정문을 향해. 거기서 공안이 쫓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문에 도달했습니다. 문을 두들겼습니다. 살려주세요. 저 북한 사람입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한국 영사가 저를 끌어당겼습니다. 들어오세요. 빨리. 저는 대사관 안으로 굴러 들어갔습니다. 밖에서 공안들이 고함쳤습니다. 나와. 당장 나와. 하지만 저는 안전했습니다. 여기는 한국 땅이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바닥에 엎드려 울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이, 이걸 꼭 전해주세요. 영사가 유에스비를 받았습니다. 이게 뭡니까? 진실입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푹 잤습니다. 악몽 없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저는 자유대한민국에 왔습니다. 인천공항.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진짜로 한국에 온 겁니다. 꿈이 아니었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국정원 직원이 안내했습니다. 하나원 행버스를 탔죠. 하나원, 탈북자 정착 교육시설. 삼 개월간 한국 사회를 배우는 곳입니다. 첫 수업 날, 여러분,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교실엔 스무 명의 탈북자가 있었습니다. 모두 제 같은 사람들이었죠. 먼저 휴대폰 사용법부터 배우겠습니다. 휴대폰. 저는 당황했습니다. 북한에선 휴대폰이 사치품이었으니까요. 이게 스마트폰입니다. 인터넷도 되고 전화도 되고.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저는 신기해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하철 타는 법이고요. 이게 은행 카드 쓰는 법이고요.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어지러울 정도로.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하나원을 수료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집을 얻었죠. 정부 지원금으로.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보, 연아야. 공항에서 아내와 딸을 만났습니다. 육 개월 만이었죠. 아빠, 연아가 달려왔습니다. 저는 딸을 안았습니다. 아내도 안았죠. 고생했어. 당신도. 우리는 울었습니다. 공항 한복판에서. 하지만 행복한 눈물이었습니다. 서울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죠. 북한 출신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녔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는 경력이 부족하셔서 수십 번 거절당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국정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박진혁 씨, 잠깐 나와주시겠습니까? 무슨 일인가요? 유에스비 말입니다. 유에스비. 최동지의 유에스비. 저는 국정원 사무실로 갔습니다. 이 유에스비. 대단한 정보네요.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뭐가 들어있습니까? 북한 고위층의 비자금 계좌, 해외 밀거래 증거, 그리고, 그리고 숙청 명단입니다. 숙청 명단. 그 안에 최동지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최동지는 어떻게 되셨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사망했습니다. 공식적으론 심장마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박 씨 덕분에 많은 정보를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저는 사무실을 나왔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동지, 약속 지켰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겨울, 서울. 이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작은 식당을 운영합니다. 냉면집이죠. 북한식 냉면을 파는. 어서 오세요. 손님들이 들어옵니다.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죠. 하지만 가끔 탈북자들도 옵니다. 사장님, 여기 냉면 정말 북한 맛이에요. 하, 감사합니다. 연아는 초등학교에 다닙니다. 사 학년이 됐죠. 아빠, 오늘 시험 백 점 맞았어. 우와, 우리 딸 최고다. 연아는 이제 한국말을 완벽하게 합니다. 북한 억양은 거의 사라졌죠. 가끔 제 자신이 신기합니다. 삼 년 전만 해도 저는 평양에 있었습니다. 최 동지 옆에서 일했죠. 권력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작은 식당 주인입니다. 누가 더 행복하냐고요? 물론 지금입니다. 어느 날 저녁, 손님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낯익은 얼굴이었죠. 박 동무. 선임님, 선임 비서였습니다. 평양에서 함께 일했던 선임님, 어떻게, 나도 이천이십사 년에 나왔네. 자네 소식 듣고 찾아왔어. 우리는 소주를 마셨습니다. 최 동지, 정말 돌아가셨더군. 예, 유에스비는 잘 전달했나? 예, 국정원에 넘겼습니다. 잘했네. 최 동지가 그걸 원했으니까. 우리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박 동무. 예. 우리 잘 산 거겠지? 잘 살고 있는 겁니다. 선임은 웃었습니다. 처음 보는 미소였죠. 그날 밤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내와 연아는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이었죠. 하하. 연아가 웃었습니다. 맑게. 저도 따라 웃었습니다. 북한에선 이런 웃음이 없었습니다. 진짜 웃음. 자유로운 웃음. 잠자리에 들기 전 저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서울의 밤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빛나는 불빛들, 움직이는 자동차들, 살아있는 도시. 동지, 저 지금 행복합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연화도 잘 크고 있고요. 아내도 건강합니다. 별이 빛났습니다. 동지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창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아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무슨 생각해? 아무 생각도 안 해. 거짓말. 하, 들켰네. 뭐 생각하는데?
우리 잘 살자고 생각 중이야. 당연하지. 우리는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연화가 옆방에서 코 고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평화로웠습니다. 이게 자유인가 봅니다. 총소리 없는 밤, 두려움 없는 아침, 웃음 있는 하루. 저는 탈북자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리고 자유인입니다. 이 이야기는 픽션이지만 실제로 수많은 탈북자들이 이런 과정을 겪습니다. 그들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아직도 북한에 남아있는 분들에게 언젠가 자유를 만나시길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